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항상 기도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 바로 앞에 그 칠 장 후반의 문맥과 연결해서 본다면 이 세상 끝날에 신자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지 그것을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훈은 항상 기도해야 할 것과 낙심하지 말아야 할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문의 비유를 왜 말씀하시는지 먼저 분명하게 밝혀주시고 말씀하십니다. 비유에 보면 재판장과 과부가 등장을 하죠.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무시합니다. 예수님은 그 재판장을 육 절에 불의한 재판장이라 이렇게 지칭하셨습니다. 그 재판장은 자기 중심으로 삽니다. 사 절 오 절에 보면 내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사람을 무시하나, 또 오 절에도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렇게 그 말의 강조점이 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재판장은 그 억울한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무시하니까요.
이 과부가 자주 가서 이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지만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재판장도 그가 무시했던 이 한 과부의 끈질긴 그 요청을 결국에는 들어주었다라는 비유입니다. 이 자신이 번거로웠기 때문이고 이 자신을 계속 괴롭힘 당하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들어준 것이죠. 반대로 이 과부는 원수에게 억울함을 당한 사람입니다. 원한이 맺혀 있죠. 힘도 없는 여인입니다. 그러나 그녀에게는 간절함이 있었고 지속성이 있었습니다. 재판장을 찾아가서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구하되 들어줄 때까지 구합니다. 나를 나의 원수로부터 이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도와주소서, 정당한 것이 드러나도록 도와주십시오. 계속적으로 간청을 합니다. 재판장은 처음에는 도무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거듭거듭 거절을 당하고서도 계속 찾아가 간청을 합니다. 결국 이 재판장 자신이 번거롭고 자신이 괴로워질 것이 싫어서 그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이렇게 강조를 하십니다. 이 불의한 재판장이 무엇을 말하는지 잘 들어라. 낙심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그 끈질긴 기도는 불의한 재판장도 움직인다. 하물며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를 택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희들의 기도를 그 밤, 밤이나 낮이나 부르짖는 그 택한 자녀들의 그 기도, 즉 다시 말해서 교회, 교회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 이것을 예수님은 부정의문문을 사용해서 강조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부정의문문을 사용하여 칠 절에서 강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택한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지체하지 않고 지연시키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녀들의 그 필요를 매일매일 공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미처 다 느끼지 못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해서 그렇지 사실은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기 위해서 어려움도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께서는 끈질기게 기도하는 그 자녀들의 원한을 속히 풀어주실 것이다 라고 팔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해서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낙심하느니 기도해야겠지요. 현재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주신 기회입니다. 더 힘써서 기도를 하시자고요. 모든 문제 해결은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문 말씀 끝에 덧붙이신 아주 중요한 말씀이 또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야 되겠습니다. 에, 그러나 팔 절 후반이죠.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기 믿음은요, 이 문맥에서 볼 때 낭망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강조는 끈질기게 항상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그것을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는 것을 믿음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예수님이 인정해주는 믿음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믿음이니라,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소원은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신 자녀들이, 그 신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낭망치 말고 기도하기를 예수님은 원하시고 우리에게 권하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보고 싶어하는 믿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낭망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도하는 그 믿음. 우리들이 기도할 내용, 그 과부의 그 원한과 같은 그것 이상의 우리 기도할 내용이 있는데 과연 우리들의 원한은 무엇일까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원수마귀, 사탄의 세력, 사망의 권세가 무력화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죄악이 우리의 원한인 것입니다. 신자는 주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원한이죠. 죄 용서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지요.
또 하나님의 뜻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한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 여김 받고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우리들의 원한 그 이상의 소원 아니겠습니까? 이런 원한을 아버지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 때문에 낭망하지도 말고 낭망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결코 낭망치 말고 항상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말세에 이런 믿음을 찾는다 라고까지 덧붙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세, 말세는 바로 예수님이 초림하신 때부터 예수님 재림 때까지를 말세라 이렇게 말하죠. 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거꾸로 보면 낭망하지 않습니다. 아니, 거, 거꾸로 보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낭망하면서 삽니다. 주님은 낭망하지 말고 오히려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기도하면 낭망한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낭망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셔서 이 말세에 너희들의 믿음은 낭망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거다. 그것은, 그것이 왜 믿음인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기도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우리들이, 사람들이 왜 낭망합니까? 낭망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음을 의식할 때 탄식하게 되는 현상이죠. 기도하는 사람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음을 의식하는 것은 그 낭망하는 사람과 비슷할 수 있지만 기도하는 사람의 그 더 깊은 중심에는 전혀 다른 것이 있습니다. 낭망할 때는 내가 뭔가 하긴 해야 되는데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입니다. 내 소원대로 되지 않고 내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낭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 낭망하는 사람은요, 이 모든 것이 나 자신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나, 내 손에서, 나로 말미암아 끝나는 사람이에요.
만일에 그에게 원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아마도 자랑하거나 교만할 겁니다. 이 자랑이나 교만은요, 내가 못하면 의기소침해지고 낭망하고 이 좌절하는 것과도 동일한 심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없음을 느끼는 것은 낭망하는 자하고 비슷할 수 있지만 기도하는 사람에겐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주권과 능력을 가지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지요. 내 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분에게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자신의 힘이나 어떤 방법을, 수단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단지 의지해야 할 분을 의지하는 것이지요. 우리를 택하여 주신 사랑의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그분 앞에 부르짖습니다. 이것이 다른 것이지요. 이 차이가 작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매우 큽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중심하는 거고요. 낭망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하지만, 낭망하는 사람은 세상 중심이요, 사람 중심이요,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낭망하는 사람이 따로 있을 수 있지만 또 우리 속에도, 나 한 사람 속에도 기도하는 사람과 낭망하는 사람이 둘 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자주 인간 편에 혹은 나 자신에게 어떤 여지를 두려고 합니까? 우리가 근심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그때가, 낙심하는 그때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는 내 이름으로 너희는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밤낮으로 부르짖어라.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응답을 날마다 받으라. 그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반드시 풀어주신다. 반드시 기도를 들어주신다. 오래 참지 않고 들으신다. 라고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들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기도하십시오. 항상 기도하십시오. 염려가 됩니까? 낙심이 됩니까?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가는 우리 나그네 인생에게 항상 있는 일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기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일상이기 때문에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는요, 이 특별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힘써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라고 이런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이것이 이 순례길을 가는 우리 성도들의 특권이고 복인 것입니다. 왜 내가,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까요? 우리 속에 하나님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이 아니겠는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항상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면 아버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고 그분과 교제하고 대화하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과 의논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의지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지요. 항상 기도하는 믿음, 항상 기도하는 그 믿음 생활에 그에 대한 청교도들의 이 충고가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기도하게 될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십시오. 꾸준히 기도하십시오. 생활 속에서 항상 일상으로 기도하며 사십시오. 이것이 청교도들이 그렇게 살았고 우리에게 권고하는 지혜로운 내용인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서 한 가지 더 아셔야 하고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 기도를 쉬는 것도 죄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죄라면 그 기도에 대한 그 무성의함은 영적인 경박함이라고 말해도 틀린 것이 아닐 겁니다.
확실히 우리 세대는요, 지금 이 세대는요, 집요하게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기도 외에 이런 이유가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인내하며 기도하고 끝까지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십시다. 예수님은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할 것을 비유로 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리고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게 될 때까지 기도한다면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분의 사랑 안에서 안식하면서 그분의 뜻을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힘든 상태에서 고민하지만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할 때, 기도하다 보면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을 상대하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상대로 기도하고 있구나. 그 사실이 기억되면 정말 정말 놀라게 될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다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니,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그분 앞에 내가 직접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니. 주님은 그것이 믿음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기뻐한다고 하십니다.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비유 속에 이 과부야말로 정말 의지할 데 없는 입장이죠. 그러나 그녀는 참으로 의지할 자를 아는 여성이었습니다. 누가 이 일을 해결해 줄 수 있는지, 누구에게 가서 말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알 뿐만 아니라 실제로 찾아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들어줄 때까지 꾸준히 요청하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항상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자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모시고 사는 길도 기도에 달려 있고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길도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이 장차 다시 오실 때 이 땅에서 믿음을 볼 수 있을까 하는 그 말씀은요, 그만큼 기도하는 신자를 주님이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우리 신자들을, 교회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박해하고 핍박합니다. 신자에게는 이런 원통함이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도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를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억울함을 풀어주시지 아니하, 풀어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라고 기도합니다. 그 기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 응답에 보살펴 주심이 있고 인정이 있고 안식이 있고 기다림이 있습니다. 조급함이 없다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믿음 가진 자, 항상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려운 때에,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말씀하시고 찾으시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으로 자리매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너무나 귀한 천국의 비밀을 일깨워 주셔서 무엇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것인지, 어려운 때에 이 말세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그 믿음의 사람을 주님이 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도록 권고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그렇게 우리 마음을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쉬지 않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말씀하시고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실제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항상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에 참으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낭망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속히 응답하시고 위로하시고 품어주셔서 참으로 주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온 교회가 거하게 하시고 또한 주의 섭리를 믿는 자들로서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